안녕하십니까. 갓 신내림 받은 별상선녀 김도희입니다.
우리 도희 선생님이 또 탈북민이잖아요. 북한에서 어린 시절은 어땠는지 탈북 가정까지 좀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북한에서 어릴 때는 이렇게 잘 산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부모님 덕분에 굶진 않고 고생은 안 하고 살았습니다.
아, 일반 그런 가정이셨군요.
네, 엄마가 조금 다른 분들보다 뛰어나셔가지고 북한을 이렇게 불법, 밀수 그런 거 많이 해갖고.
고향이 어디였어요?
함경북도 무산.
무산이면 밀수라고 하게 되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곳이군요.
아버지 유복자 아시죠? 저 유복자거든요. 아버지 이름도 모르고 덜 되기 전 얼굴도 모르고, 예, 그래서 저보고 유복자라고. 새아버지가 계셨는데 너무 잘해주셨어요. 친아빠처럼.
아, 그랬군요.
예, 엄청 이뻐해 주시고 지금도 새아버지 뭐 이렇게 하라면 다른 분들은 북한에서 막 새아빠 뭐 엄청 맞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새아버지 대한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 말을 들으니까 재혼 가정인 제가 조금 기분이 좋아질라 그래요.
<laughs>
<laughs> 저희 아저씨랑 재혼이다 보니까 저희 아저씨 자식들 입에서 그런 얘기가 좀 나오도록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군요.
네.
<laughs> 아, 그러면 새아버지는 그럼 직장일 했어요?
네, 무산 광산 트랙터 운전수였거든요.
트랙터 운전수면 북한에서 운전수를 하면 좀 그래도 일러주잖아요.
그쵸.
네.
예. 뭐 그것도 어찌 보면 밀수죠. 이렇게 기름도 막 뽑아갖고 많이 팔고.
어차피 북한이라는 거는 개인들한테 뭐 잘해주는 게 없으니까 그런 걸로 해가지고 먹고 사는데 도움을 받고 이러는 구조잖아요.
예. 네.
그러면 아버지도 막 그런 식으로 좀 머리 굴리셨고 엄마는 엄마대로 또 노력했고 하면
예. 엄마는 크게 장사했어요. 잣장사.
아, 그러면 이제 뭐 일반 가정이라고 했는데 북한에서 하게 되면 거의 중산층 이상 그 정도는 됐겠다. 그렇게 봐도 되죠. <laughs> 우리가 뭐 솔직히 여기 봐서는 뭐,
<laughs> 예, 뭐 죽은 딱 한 번 먹어봤어요. 엄마 계실 때. 왜냐하면 엄마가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새아빠 둘째 아들이 저한테는 셋째 오빠죠. 오빠가 술을 엄청 좋아해요. 그 엄마가 그 술 공장 술을 많이 뽑았는데 오빠가 그 술을 많이 훔쳐 마신 거예요. <laughs> 훔쳐 마시고 그 알코올을 훔쳐 마시고.
아, 앉아있는 게 불편할 것 같아요. 이거 안고 있어요. <laughs> 음,
감사합니다. 그 술을 알코올을 많이 훔쳐 마시고 알코올 한 잔 마셨다면 또 물을 그래 한 컵 붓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망한 거예요.
음, 음.
그 술이 술 공장에 가져가야 될 술인데 맹물이 된 거예요.
술 장사하다가. 아,
그 술이 술 공장에서 와갖고 집에 기계고 뭐고 먹을 거 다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한 달은 고생했어요.
아,
그때 죽 먹었는데 엄마가 또 워낙 또 그래도 또 다시 또 일어섰거든요.
수완이 좋으니까.
한 달 만에. 근데 진짜 그 한 엄마가 살아계셨을 때하고 한 달을 죽 먹었는데 저희 엄마 자체가 죽 먹기 싫어해요.
그,
밥도 막 우리 북한을 말하면 깡냉이 밥?
음, 음.
그런 것도 먹기 싫어해요, 엄마.
잡곡밥을 싫어하셨군요.
그래서 엄마 덕분에는 그래도 잘 살았죠.
음.
굶지는 않고 고생도 안 하고.
어, 아. 근데 그건 정말 복이죠. 북한에서는 깡내밥만 먹어도 잘 사는 집이라 하는데 잡곡밥도 먹기 싫은 엄마 밑에 있었다는 것도 정말 행복이고 그것도 수단에는 엄마가 참 자랑스럽겠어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주위에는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잖아요.
많았죠.
음,
제가 북한에서는 여기를 말하면 좋은 일이죠. 옆에 친구들이 이렇게 많이 다 굶잖아요. 그러면 집에서 그 우리 술 뽑을 때 그 짝깡내 가루?
음.
노란 가루? 예.
가루죠, 가루.
그 가루를 막 훔쳐가서 그 애들이 굶는다고 그 집 가서 막 먹고 그랬거든요.
애들 나눠준다고.
집에서. 예, 엄마 몰래.
아이고, 참 따뜻한 마음이
예, 그 도둑년이죠, 어찌 보면.
<laughs> 그 좋은 도덕이지.
<laughs>
그 없는데도 그런 게 정말 참 따뜻한 것 같아요.
저 때문에 좀 속을 많이 썩였어요. 오빠들이 또 중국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원래 중국 다니면 집안이 조용해야 된다 하잖아요.
음,
싸움하면 안 되고.
그렇죠.
제가 좀 나가서 싸움을 좀 <laughs> 이래봐도 어릴 적에는 좀 동네로 막 신발짝을 때려놔가지고 친구를 때려놔가지고 친구 엄마가 막 집에 와갖고 그랬거든요.
믿기지 않는데?
그 엄마가 막 속상해갖고 그 애한테는 막 먹을 것도 사주고 이래봐도 성격은 있어요 또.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또 사과의 의미로다가.
예, 그 저도 그 집에 가서 빌었어요.
음,
잘못했다고. 애를 때려놓고.
진짜? <laughs>
저랑 짝 친구였는데 근데 그것도 싸움을 한 게 언니들이죠.
어,
싸움을 시키는 거야.
음,
너 얘를 이겨, 너 쟤를 이겨 하면서. <laughs> 그래서 자존심 싸움이죠, 집하면은.
<laughs> 그래.
그래서 싸워갖고.
북한에서는 좀 아이들끼리 싸우고 이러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교육을 안 하잖아요.
네.
여기처럼 아이들끼리 싸우고 이렇게 하면은 그런 것이 다 이제 상대를 괴롭히는 짓이고 이런 조금 개념이 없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겠고, 그러면 그렇게 살다 보니까 탈북을 왜 했을까 이렇게 싶은데 그 좀 어려운 시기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있었죠. 엄마가 16살에 돌아가셨는데 제가 16살에 엄마가 돌아가셨거든요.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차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잣장사를 하다 보니까 잣 받으러 어령이면 회령 쪽 어딘가?
음,
그 사이인데 잣 받으러 갔다 오다가 차 사고로 돌아가셨는데 오빠랑 엄마랑 같이 탔어요.
음, 아,
대형차 큰 거 있잖아요.
음,
같이 탔는데 오빠는 살았고 엄마 혼자 돌아가셨거든요.
음, 음, 아,
거기에 남자 5인가 6인가 타고 그중 여자 저희 엄마 한 명이었는데 병원에서 돌아가셨는데 아, 또 눈물 날란다 말아그.
아, 울면 안 되는데.
물어도 돼요. 이럴 때나 우리가 뭐 언제 부모나 이제 가족에 대해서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그때는 차 사고 나서 그 무산 강산병원이라고 있어 거기에 입원했었는데 엄마가 차 사고로 났다 오빠가 집에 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집 빨리 병원 가자 해갖고 갔는데 그때는 엄마가 목숨 살아 있었죠. 그때는 지금은 개명해서 더 있지만 그때 향미였으니까 엄마가 정신 살아 있어갖고 향미야 오라고 손 내미는데
그렇죠, 그렇죠. 음.
<laughs> 안 간 거예요. 이상하게 엄마 거기 가기 싫어갖고 16살 때인데
아, 그랬구나. 어리니까 그랬구나.
근데 그게 아마 마지막이었고 엄마를 본 게
아,
그 어라 어라 했는데 안 갔는데 그게 무산에 소문이 난 거예요.
어찌까.
딸이 그러니까 이름은 모르는데 그냥 그 무산군에 소문 난 게 엄마가 차 사고로 병원에 있는데 딸을 불렀는데 그 애가 못돼가지고 엄마한테 안 갔다고 이렇게 소문 나갖고
음. 우리 도희 선생님은 못돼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어린 마음에 다가갈 용기가 안 나가지고 그랬을 건데.
그쵸. 그 병원에 누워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그 앞에서 어라고 손 내밀는데
음, 어찌까. 엄마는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안아보고 싶어 그랬을 텐데.
<laughs> 근데 그게 안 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소문난 것도 몰랐어요.
그렇지.
엄마가 돌아가시고
음,
사는 게 힘들잖아요. 엄마 살아계실 때는 이렇게 막 고생이란 거 모르고 장사 이런 거 모르고 살았는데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힘든 거예요.
그렇죠.
사는 게. 그래서 오빠가 화성에 가자.
그렇죠, 그렇지.
거기 친할머니 계시니까 저는 친할머니 누군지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상태에서
음, 음,
가자 해서 갔어요.
음.
근데 가다가 무산에서 그 급행 차 타고 화성으로 가다가 단속된 거예요.
네네네. 네. 음,
그래서 단속실에 들어갔는데 들어가면서 물어보더라고요. 거기 파란 옷 입은 군복 입은 그 사람들이 화성에 왜 가냐 물어보더라고요.
음. 철도 안전은?
그래서 이야기했죠.
음,
그대로.
예,
엄마 돌아가시고 살 데 없어서 이렇게 할머니 집에 간다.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돌아가셨어 하는 거예요.
음.
거기서 북한에서 돌아가신 게 아니라 죽었다 하잖아요.
그렇죠.
엄마 어떻게 죽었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대형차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하니까 욕을 하는 거예요. <laughs> 이 갓나 새끼 하면서 어? 너 가구나 하면서 엄마가 죽기 전에 그 어라 했는데 너 안 갔다 내구나 다 하는 거예요. 거기서.
아, 눈은 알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모르는데 그래서 아, 무산에 소문났구나 이거 알았지.
엄마, 어떡해.
<laughs> 그래서 그때 <laughs> 그때 소문 나갖고 그래서 아, 무산에 소문 났구나 알았지. 그 외에는 몰랐어요.
음, 음.
엄마가 아 그냥 뭐 차삭으로 돌아가셨지 했는데 그분이 그래 말해갖고 <laughs>
아유, 어떡해.
지금도 엄마한테 늘 미안하고 그게.
사람이 이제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 너무 잘 따르고 이렇게 하던 분이지만 엄마하고 우리 둘이 엄마 딸 사이지만은 저승에 갈 때는 정을 뗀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다가가지 않게 이렇게 하는 그게 또
<clears throat> 네.
세상 이치를 다는 모르긴 하겠지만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런 작용을 해서 못 갔을 것 같은데 어머니는 그래도 마지막으로 보기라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탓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어쨌거나 여기 와가지고 앉아서 어머니를 추억한다는 거는 잘 살고 있다는 그 증거니까 뭐 오늘만 슬퍼하고 <laughs> 방송 끝나고 나서는 이제 슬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참말로.
근데 늘 그게 엄마한테는 그게 마지막이었는데 엄마 손을 못 잡아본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아유 그래 그래. 잡아들이지 못한 게.
그쵸.
아유
어라고 손 내밀었는데 그거를. 근데 진짜 북한에는 16살이면 다 철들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몰랐어요, 그거를.
맞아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새아빠 품에서 돌아가셨거든요, 병원에서. 근데 돌아가시기 전에도 계속 우리 향미, 우리 향미 어떡해 어떡해 불쌍하다고 계속 예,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그렇게 하면서 눈도 못 감고 돌아가셨대요.
엄마가 속상해서 그건
그래서 예, 오빠는 이제 성인이 됐고 저는 그때는 아직 뭐 어리고 하니까 마음이 많이 아팠겠죠, 엄마도.
두고 가는 게 마음이 안 나있어 그래. 아.
또 마지막으로 손도 내밀었는데 또 안 잡아줬으니까 엄마 소리만 미안하고 죄송스럽죠. 손은 잡아드렸어야 되는 거.